시작.
어쨌든 이 두 칸짜리를 꽂아주시고 이 창문에다가 동그라미 검정색 두 개를 박아주시고 그거를 여기 만든 거에다가 꽂아주시고요. 하얀색이 아니고요. 뭐냐 너? 설명서 봐야겠다. 아, 여기다가 제가 뭘 까먹었네요. 여기다가 이거를 안 꽂았다. 그 다음에 이거를 꽂아주시고 파란색 세모를 앞에다가 하나, 두 개 꽂아주시고요. 여기다가 흰 거를 꽂아주는 것 같은데 지날 여기다가 꽂아주려네요. 그리고 사이드 미러 여기다가 흰 거 세모를 박아주시고 이거를 여기다 꽂아주시고요. 한 개 똑같은 거 더 만드셔서 또 어떻게 하는 거냐? 이쪽은 이렇게 하셔서 여기다가 꽂아주시면 됩니다. 네, 그 다음에 앞에가 볼록 나온 거를 다가 꽂아주시고 여기다가 파란색 두 개를 여기다가 꽂아주시고요.
519호 환자 김숙자님, 519호 환자 김숙자님, 간호사실로 속히 오시기 바랍니다.
다음이 뭐냐? 그 다음이 뭐냐? 그리고 다음 여기 위에다가 파란색을 꽂아주시고요. 검정색 한 개 박아주시고 흰색 네모 한 칸 두 개를 여기다가 박아주시고요. 하얀색 6칸짜리를 또 꽂아주시고요. 사이렌 3개 꽂아주시고 흰 거 천장 한 개 꽂아주시고요. 여기다가 검정색 세모 2개 꽂아주시고요. 앞에다 경적 4개를 꽂아주시면 여기 운전석은 완성이고요. 이제 배기통인가 뭔가 무슨 통 같은 걸 만들어 보겠습니다. 여기다가 이렇게 흰 거를 여기다 덮어주시고 여기다가 이걸 두 개 해주시면 됩니다. 오, 너무 간단한데? 이거 똑같은 거 하나 더 만드시면 됩니다. 똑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그냥 다 꽂아주시고요. 어? 이거 왜 남냐? 아, 맞다. 잠시만요. 이거를 잘못 붙였다. 이걸 안 붙였다. 여기다가 두 칸 붙여줘야 되는데 제가 안 붙여줬네요. 뭐 다시 해야죠. 뭐 실수는 원래 다 하는 건데 누구나. 여기다가 다시 다 꽂아주시고 이렇게 그냥 똑같이 원래 만들던 대로 꽂아주시고 해요. 아까 바퀴 4개를 꽂아주시고 반대로 꽂았다. 꽂아주시면 됩니다. 트럭이 이렇게 생겼고요. 좀 라이트를 독특한 방식으로 만들었는데 뭐 좀 똑같네요. 뭐 단차고 앞부분 거의 닮았는데 여기가 컨테이너를 거는 고리 부분이고요. 이렇게 배기통 2개 달려있고요. 번호판 라이트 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오늘도 안녕히 계세요.